때는 1768년 조선 21대 왕 영조가 집권하던 시기. 나이는 이제 70대 중반에 이르렀고 조선의 국왕으로 44년째 근무 중인 베테랑 영조가 깜짝 놀라다 못해 흠칫합니다. 전하, 부디 황제가 되시옵소서. 보통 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을 왕이라 한다면 이 왕들을 자신의 밑에 둘 정도의 파워가 있는 사람, 왕 중의 왕을 황제라 부르거든요. 그런데 당시 조선의 왕, 조선의 임금이었던 영조에게 황제가 되어달라는 상소가 올라온 거예요. 문제는 이때 이미 황제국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그 황제국은 바로 평생을 군림할 줄 알았던 명나라를 짓밟고 중원을 제패한 청나라. 게다가 영조가 집권했던 이 시기 청나라 황제가 누구였냐? 바로 건륭제였습니다. 건륭제? 그건 뭔 듣보임? 어허, 큰일 날 소리. 강건성세! 강희제부터 건륭제까지 이어진 청나라의 태평성대를 뜻하는 말로, 이 말은 곧 건륭제가 다스렸던 청나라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강했던 시기였는데, 이런 상황 속 영조에게 황제가 되어달라는 상소가 올라온 것이죠. 숭정 갑신년의 뒤로는 천하에 임금다운 임금이 없었고, 명나라 망한 뒤로 만주족놈들이 황제짓 하는데 걔들 짭이지 않습니까? 예악 문물이 모두 우리 동방에 있으니 끊긴 중원의 의지를 이어받을 수 있는 건 우리 조선뿐이니 청컨대 교체의 예를 행하고 태묘의 9원과 8일의 의절을 행하소서. 그 황제 한번 해주십시오. 김약행의 상소를 본 영조는 진짜 놀랐다고 해요. 얼마나 놀랐는지 나머지 상소 읽는 것을 포기할 정도였죠. 아니, 대놓고 청나라랑 1대1 개삭방 합시다 라는 뜻인데 칠순 넘은 어르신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청나라와 한판 뜨자는 식의 발언은 비단 김약행뿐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때로부터 약 100년 정도 과거로 가보죠. 그 옛날 명나라는 정말 굉장한 나라였어요. 지금 대한민국도 인구 1억이 안 되는데 얘네는 그 당시에 벌써 인구 1억 5천만 명 이상 찍었고 전투력도 빠방해. 게다가 전세계 이곳저곳에서 넘어온 물건, 지식, 문화, 종교가 모이는 곳이었죠. 그런데 그런 나라가 무너진 거예요. 문명화되지도 않고 못 배운 것들이라 생각했던 북방 유목민족이 세운 청나라한테. 그런데 이 청나라의 영향력이 중원뿐만 아니라 한반도에 위치한 조선에까지 미쳐서 야만인, 오랑캐라고 여겼던 애들한테 조선의 임금이 머리를 조아리는 사건이 발생해요. 삼전도의 굴욕. 조선 16대 왕 인조가 결국 청나라 황제에게 항복의 예, 군신의 예를 올린 사건. 조선 백성들이 얼마나 열받고 원통했겠어요. 저 못 배워먹은 것들, 나라도 아닌 것들한테 우리 아버지, 우리 임금이 머리를 조아리다니.
때문에 청나라를 쳐부수자 라는 북벌론이 수십, 수백 년간 제기됩니다. 전하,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유교의 가르침을 알고 그 문물제도가 알잘딱하게 갖추어져 소중화라 불리었습니다. 잠깐! 참고로 여기서의 중화는 오늘날처럼 중국, 중국인이란 뜻이 아니라 고급진 문명, 유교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때문에 소중화라는 뜻은 거대한 중원의 문명 다음으로 문명화된 곳이라는 뜻이에요. 그 소중화라 불리던 우리나라에서 무슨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냄새라니, 무슨 냄새 말인가? 바로 오랑캐의 냄새 말이지요. 너무 심려치 마시옵소서 전하. 그래, 전쟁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우리가 준비한다 하여도 하늘의 때가 있는 법이지 않겠는가. 그렇사옵니다 전하. 그러니 그 하늘의 때에 맞춰 중원으로 나아가 천하를 제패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오랑캐가 세운 청나라가 약해지긴커녕 자꾸만 강해지는 거예요. 그 전 세계를 호령했던 대제국 원나라도 100년을 못 갔는데 얘네들은 지금 100년이 지났는데도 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전성기였던 것이죠. 때문에 청나라를 향한 북벌은 결국 실행되지 못했어요. 오랑캐라 무시했던 청나라가 중원의 문화를 잘 흡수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청나라의 국력이 장기간 강했던 것도 있고, 조선의 자연재해도 여럿 있었고, 또 무엇보다 조선의 왕가 신하들 또한 청나라의 강세가 심상치 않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거든요. 하지만 북벌론이 마냥 시대를 볼 줄 모르는 멍청한 이들의 주장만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앞선 이야기에선 조선의 모든 신하들이 북벌에 미쳐있는 것처럼 나왔지만 사실 모두가 당장 쳐들어갑시다 같은 주장은 아니었다고 해요. 때문에 북벌은 종종 명분을 내세운 정치적인 쇼라고 비판받기도 하지만 실제로 청나라가 휘청일 때마다 조용했던 북벌론이 다시금 언급된 것으로 보아 상황이 안 따라줬을 뿐 그 의지만큼은 진심이었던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임금이 오랑캐에 머리 박고 우리 민족의 자긍심이 바닥칠 뻔한 상황 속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그 오랜 시간 버텨왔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상기시켰던 북벌론. 실제로 실행되지 못했기에 그 비판이 있을 수밖에 없는 북벌론이지만 한편으론 이 작은 나라의 강단이 장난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것 같아 괜시리 미소 지어지기도 하네요. 여러 안 좋은 소식, 안타까운 소식, 실망스러운 소식이 들려오는 지금의 대한민국이지만 역사의 큰 흐름 속 언젠가 이 시기 대한민국을 되돌아봤을 때 부끄러운 시기가 되지 않고 강단 있는 나라로 기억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했어야 할지 저도 고민하며 더욱 성장해보겠습니다.